시작할게요.
예.
남자 인물.
예. 이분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. 이렇게 앉아서 눈만 좌우로 <laughs> 움직이는 게 보여요. <laughs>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눈치 작전을 하고 있는 것처럼 이쪽 분 이쪽 분 <laughs> 이렇게 왜 그렇게 보이나 모르겠어. 그러고 있어. 그런데 배짱이 조금 약해. 내공 있잖아. 내공. 이거를 탁 이렇게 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약해. 그래서 이렇게 조금 두근두근두근 하는 거 있잖아. 하긴 해야 되는데 두근두근두근 하는 게 보인단 말이야. 이분이. 그러시고 2월 11일생 이 사람은 학구파의 머리는 상당히 좋아요. 머리는 상당히 좋은 사람이에요. 그리고 이분이 지금 이제 기운을 딱 봤을 때는 활동이 안 되고 지금 약간 멈춰 있는 느낌처럼 잡힌단 말이에요. 멈추는 것처럼. 그래요. 왜 시계가 멈췄다 그래야? 이게 시계가 이렇게 돌아가야 되잖아. 턱 멈췄어. 응. 이 사람 왜 멈췄을까? 왜 멈췄어? 그리고 이게 뭘 한 방 얻어맞은 느낌? 응? 이렇게 뒷방이 한 방이 팍 얻어맞은 느낌. 한 방 맞았다는데 이거는 치유가 될 수 없는 한 방을 먹었대. 그래가지고 그 자존심이 그 안 맞아서 저 밑에까지 <laughs> 내려갔어. 자존심이 너무 상해서 말하기도 싫어. 실어증이 왔어. 응, 응. 그러네. 근데 할 말도 되게 많은데 그냥 아무 말도 하기 싫어. 아, 싫어요. 이렇게 물어도 좀 싫어. 그래. 그리고 이제 3월 달부터 슬슬 움직인대. 슬슬 움직여서 그래 내가 이렇게 있을 때가 아니다. 슬슬 움직여서 뭘 해결을 해야 되겠구나 막 이런데. 그렇게 나오거든요. 점사를 이렇게 잡혔을 때는. 그래서 그게 이분이 이렇게 해서 나오면서 뭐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이제 이쪽 다 이렇게 펼쳐져 있으면 이렇게 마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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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단조롭게 해서 정리정돈이 좀 된대. 3월 되면 그렇게 잡히거든요. 그리고 왜 이분이 어디에 뭐에 나오고 싶었는데요?
모르겠습니다.
그런데 이분 기운은 내년부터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올해는 뭔가 조금 이렇게 좀 얌전히 <laughs> 좀 이렇게 말을 조금 아껴야 된대.
음,
그래야지 조금 자기 밥그릇을 가져가겠다. 이렇게 좀 잡힌단 말이에요. 그래서 3월부터는 이분이 활동을 재기를 해서 뭐를 이렇게 차를 타고 이렇게 순회 공연 있지?
예,
응? 여기도 이렇게 둘러보고 저기도 둘러보고 이렇게 순회 공연 하는 게 보여요. 그리고 너무 생각지 못한 여기를 이렇게 아 가슴이 아파, 총알 맞은 것 마냥 아 가슴이 아파 이래. 그렇게 보여지는데 지금 그렇게까지 보여지거든요.
예.
누구예요?
이게 뭔가 비밀이 약간 좀 들켜가지고.
그래 이분이 그렇게 좀 잡히는데 누구예요? 이름은?
문씨입니다.
어?
문씨.
문씨?
예.
이름이? <laughs> 문?
네. 이 좋은 기운인가요? 나쁜 기운인가요? 이 사람 자체가.
지금은 이렇게 어디에 이렇게 혼자라든가 이렇게 갇혀 있어야 돼.
네. 네.
지금은 이게 남발일 때가 아니다.
음,
그래. 한번 팍 맞았다니까. 제대로 맞았어. 근데 누가 비밀을 노출시켰다 그래야 되나? 왜 가스 이렇게 노출하면 픽 나오면 냄새 나잖아. 그렇게 그래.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. <laughs> 그래. 그러고
이름이 문형배.
문형배. 문형배는 하여튼간에 좀 그래. 지금 이 느낌상 이렇게 들어와.
앞으로 좋은가요? 나쁜가요?
이 사람이 올해만 지나가면 내년 기운에는 좀 괜찮거든. 올해가 악질이야.
어,
올해 좀 지금 되게 안 좋아. 되게 안 좋아서 걔 아까 자꾸 그렇게 보이잖아. 점사 볼 때.
네.
그래서 3월부터 뭘 움직인다는데. 이 사람이 뭐 빨간 당이에요? 국민의힘이에요? 아니면 저기 당이에요?
판사입니다.
판사. 그러니까 뭐가 이 사람이 이렇게 치부 있지. 그게 이렇게 걸렸다는데 뭐야?
네. 걸렸습니다.
그런데 아, 정말 창피해 죽겠어. <laughs> 아, 우리말로 뭐 팔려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게 거짓하다가 거짓하다 걸렸어.
네.
거짓말하다 걸렸어. 이랬는데 거짓말했대 이 사람. 그래. <laughs> 판사 뭐에 거짓말한 사람인데 판사이기 전에 사람이잖아. 근데 앞뒤가 안 맞게 말했어. 맞아 안 맞아? 맞다니까.
예.
아, 어제는 이 말했는데 오늘은 이 말하고 그랬어. <laughs> 그래갖고 창피 당했는데 이거 뭐야? 응? 지금 판사예요 이분이?
예.
빨간 당 파란 당에서 여기서 중심을 잃고 있어. 창피 당해갖고 난 모르겠어 이렇게 말해. <laughs>
알겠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